안녕하십니까, 아라미 19기 박재권입니다. 해사대학 학생의 경우 1학년부터 4학년까지 모두 승선생활관이라는 기숙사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일반적인 다른 대학생분들보다 조금 더 특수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에 따라 챙겨야 할 짐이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승선생활관 짐싸기 꿀팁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먼저 공지에 나와 있는 준비물부터 하나씩 챙기겠습니다. 우선 이불 세트. 저는 극세사 이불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따로 새 극세사 이불을 구입해서 택배로 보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본적인 개인 화장품, 그리고 목욕용 슬리퍼, 또 수건, 휴지, 우산이 있는데요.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해사대학의 경우 우산은 검정 계열만 허용한다는 점, 그리고 또 두 번째, 승선생활관의 경우 오수 처리 장치의 고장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모든 종류의 물티슈는 반입 금지라는 것입니다. 이 점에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공지에 속옷, 양말, 또 런닝화, 사복 여러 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속옷의 경우 흰 속옷 한 벌을 꼭 챙겨주세요. 여름에는 하정복 바지가 흰색이라 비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하정복을 입을 때는 흰 속옷을 입는 것이 규정입니다. 그리고 런닝도 여러 벌 챙기세요. 입학하시면 체육복이나 제복을 입고 생활하실 텐데 그 안에 꼭 런닝을 착용하셔야 합니다. 매일 입으신다고 생각하시고 여러 벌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5벌 정도로 좀 넉넉하게 챙겨간 기억이 있습니다. 양말도 오로지 흰색 또는 검은색 양말로 챙기셔야 합니다. 발목 양말 안되고 발목 이상 올라가는 양말로 챙겨주세요. 각각 7켤레에서 10켤레씩 챙겨오시면 여유롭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또 런닝화 같은 경우 매일 아침 구보를 뛰고 운동을 하니 그것에 맞춰서 운동하기 편한 신발로 챙겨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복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입을 수 있는 날이 별로 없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사복조라는 게 있어서 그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MT나 불가피하게 입어야 하는 날이 있을 수 있으니 사복 3세트 정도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사복을 챙기실 때는 꼭 생활관 사복 규정을 참고하여 챙겨오셔야 합니다. 사복 규정은 위 표를 참고해주세요. 나머지는 공지에 맞춰서 다리미와 다리미판, 여학생회 같은 경우 검은색 양핀, 검은색 머리끈, 검은색 머리핀 챙겨가셔야 합니다. 다리미나 헤어드라이기를 제외한 모든 전열기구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으므로 이 점 유의해주세요. 지금부터는 공지에 나와있지 않은 물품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에 적교 영상에서도 준비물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때 다루지 않았던 준비물, 적교가 아닌 일반 학기 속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청소를 위한 빗자루나 돌돌이, 또 제복 구두 관리를 위한 구두약이 있는데요. 구두약은 입학하고 나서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구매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입학 전에 미리 준비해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밴드와 마데카솔, 또 타이레놀 이런 기본적인 의약품을 챙겨갔는데요. 생활관 내에서도 각종 의약품 구비가 되어 있어 안 챙겨가셔도 무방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물통도 필요합니다. 생활관에서는 정수기가 있지만 따로 일회용 종이컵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물을 마시기 위해서는 텀블러를 꼭 준비해 가세요. 크기가 클수록 물을 받으러 가야 하는 횟수가 그만큼 줄어들겠지요.
클립도 필요한데요. 여름 하계관복에 견장을 착용할 때 견장이 흔들리지 않도록 연결부를 클립으로 고정시켜야 합니다. 복장 점검 시 견장에 클립이 없으면 벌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분의 클립 챙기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첫 번째 물품은 바로 쉽게 간과하실 수 있지만 안 챙기면 매우 불편한 비누입니다. 비누 같은 경우 생활 속에 당연히 존재하는 물품이다 보니 짐 쌀 때 쉽게 간과하게 되더라고요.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물품 바로 와이파이 공유기입니다. 방에 가시면 각자 책상 앞에 랜선을 꽂을 수 있는 포트가 두 개씩 존재합니다. 랜선의 경우 학교에서 나눠주기도 하지만 공유기의 경우 직접 구입을 하셔서 챙기셔야 합니다. 생활관 내에서는 따로 와이파이가 없기 때문에 만약 휴대폰 데이터가 무제한이 아니시라면 꼭 공유기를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준비물은 여기까지인데요. 준비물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밑에 아라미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카카오 채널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FOLLOW ME, 아라미.